안녕하세요. 심리선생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스트레스를 낮추는 방법 중에 하나인 자기객관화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 밑에 제가 나를 관리해주는 매니저를 만들자 라고 해놨는데, 자기를 객관화시킨 것과 매니저를 만드는 것이 어떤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겠죠? 자기를 객관화한다. 자, 그걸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런 적이 있잖아요. 나는 나를 잘 모르지만 타인이 나를 볼 때 혹은 내가 타인을 볼 때는 되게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나를 객관화시킨다는 건 마치 타인이 나를 보고 있는 것처럼 내 자신을 볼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좀 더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나의 부족한 점이나 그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여러분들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 방법을 모르시는 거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우리가 정말 뛰어난 선수나 또 연예인들은 혼자 다 자기가 관리하지 않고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하나하나 붙어서 그걸 관리해줌으로 해서 좀 더 최고의 어떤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돈이 있다면 전문가를 붙여서 이렇게 관리를 받으면 정말 좋을 텐데 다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의 매니저가 되어주자. 자, 나를 관리해주는 매니저를 하나 내 안에 둔다는 거죠. 그러면 아까 두 번째 말씀드렸다시피 나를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제3자의 눈이 내가 생김으로 해서 내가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채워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누가 나를 공격하려고 했을 때 보통 소속사가 있는 경우 어떻게 하죠? 연예인이 어떤 문제를 터뜨렸을 때 방어를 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누가 여러분들에게 스트레스를 주거나 비난을 했을 때 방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객관화가 안 된 경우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자, 자기 보기가 일단 이 사람은 안 되기 때문에 역지사지, 상대방의 입장이나 이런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입장에서만 해석을 하고 자기 입장만 고수하다 보니까 다툼도 발생하게 되고 공감력이 떨어지게 되죠. 그럼 사람들이 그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고자 하진 않겠잖아요. 자신의 부족이나 결핍을 모르고 살게 돼요. 그냥 저번 시간에 들었던 것처럼 하나의 관점으로만 살다가 이게 내 방식이야 이렇게 살다 보면 내가 기준이 돼버리니까 상대방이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또 상대는 그 사람만의 또 기준과 방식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또 내가 이상한 거고요. 그럼 결국 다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기준이 있고, 아, 나는 이런 부분이 부족하고, 아, 저 사람은 저런 부분이 부족하구나 라고 객관적으로 인지할 수 있을 때 서로 양보할 수 있고 서로 배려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기가 부족한 걸 모르다 보면 세 번째, 타인에게 피해를 줘놓고도 자기가 인지를 못해요. 자, 어떤 아빠는 본인이 화날 때마다 목소리를 키워서 훅 하고 이렇게 화를 내시나 봐요. 근데 그런 모습들 때문에 자녀분들 세 3명 있는데 자녀분들이 항상 아빠가 오면 불안해하고 항상 그 시한폭탄이 언제 터질까 하고 이게 불안하더라고요. 본인은 그걸 모른다는 거죠. 중요한 건요. 또 이 자기객관화가 되지 않으면 감정이 분리가 안 돼요. 자, 우울하다. 우울함을 계속 느끼고 있는 거죠. 그냥 이렇게. 근데 객관화가 되면요, 우울함을 느끼는 나와 그걸 지켜보는 나가 이렇게 존재하거든요. 화가 난다도 마찬가지예요. 화를 경험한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화난다라고 생각하는 건 전혀 다른 문장이에요. 화난다는 그냥 일체형이거든요. 나 자체예요. 근데 화를 경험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화를 느끼고 있는 나와 화를 느끼고 있는 나를 보는 나가 한 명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 화를 느끼는 그 친구의 화를 어떻게 하면 지연시키고 또 첫방에서 배웠듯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 건가, 또 이거를 어떻게 표출한 후에 표현으로 상대에게 나의 요구를 어떻게 잘 전달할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나가 한 명이 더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저번 시간에 했던 그 관점의 변화에서 ABC에서 B의 관점을 바꿔라고 했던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을 분리시키는 개념입니다. 보통은 ABC에서 AC 이렇게 바로 가거든요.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로 반응을 보인다. AC로 가는데 B가 잠깐 이렇게 틈으로 들어감으로 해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시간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가 나거나 뭘 할 때는 보통 몇 초 정도 시간을 지연시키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랬을 때 감정이 이렇게 누그러들도록 감정이 낮춰지고 하기 때문에 시간을 벌어야 된다. 그 시간을 버는 게 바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B의 관점 변화거든요. 또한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는 객관화입니다. 자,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으면 또 감정 분리가 안 될 뿐만 아니라 또 자기 기준에서 타인을 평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준인 거죠. 어쩔 수 없잖아요. 자기가 그대로 20년이든 30년이든 40년이든 자기 방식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게 그냥 맞는 거예요. 부부 사이가 가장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나는 A 방식으로 살아왔고 저 친구는 B 방식으로 살아왔는데 같이 생활 양식을 같이 하다 보면 분명히 맞지 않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꼭 네가 틀렸고 내가 맞다라고 하다 보면 둘이 결국은 이 뭐죠? 간격이 좁아지지 않음으로 해서 결국 다투고 헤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치약 짜는 부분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치약을 막 짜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올리는 편인데 남편은 처음부터 아래서부터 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더 효율적이냐를 대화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처음엔 편하게 막 짜다가 마지막에 꽉 짜서 끝까지 잘 쓰자, 요걸로 이제 이야기가 끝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대화가 안 됐다면 아마 남편은 속으로 항상 생각했겠죠. 나는 처음부터 항상 밑에서부터 잘 짜고 있는데 저 와이프가 자꾸 가운데를 짜네 하면서 그게 하나씩 쌓이는 거죠. 그 치약뿐만 아니라 양말 뒤집어 벗는 거나 대체로 많은 것들 있잖아요. 쓰레기 버리는 부분이나 또 우리 가사 분담이나 육아 문제나 경제 문제나, 그러니까 부부들은요, 이전에 살아왔던 삶의 방식이 거의 90%에서 100%를 함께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의 방식과 또 다른 하나의 방식으로 살아온 두 타인이 만나다 보니까 이게 부딪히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관점의 다양화나 이게 자기객관화가 되다 보면 상대방을 역지사지로 이해하게 되는 거죠. 아, 나는 그동안에 이렇게 살아왔지만 내가 이 사람과 삶으로 해서 나도 일정 부분 변해야 되는 게 있구나라고 아내도 남편도 같이 생각하게 된다면 싸움이 감정 싸움과 그 파국으로 가는 싸움이 아니라 좀 더 발전하고 서로 맞춰가는 싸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남편과 싸우는 거는 재미가 있어요. 바뀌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최근에도 어떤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어떤 그 주제에 맞는 상황이 되면 제가 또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도 객관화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럼 방법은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인성을 정신분석학자인 프로이드가 분석을 해놨습니다. 모든 사람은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한다고 분석을 해놨는데요. 나라는 한 사람이 사실은 내 안에 잘 지켜보면요, 본능, 우리 본능이라는 단어 아시죠? 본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아와 초자아에서 세 가지 존재가 존재합니다. 이 나를 세 가지 존재, 이 역할로서 이 구분을 해놓고, 아, 내가 조금 본능에 치우친 삶이었구나, 요렇게 이제 한번 나를 분석을 해보는 건데요. 오늘은 이제 개념만 좀 설명해드리고 이것에 대한 자세한 기능이나 역할, 또 이것이 결핍되었을 때 일어나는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저희 이제 셀프 스터디 말고 다음 단계인 케어 스터디 때 아마 자세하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케어해서 변화를 좀 잘 시켜보고 싶다 하시면 케어 스터디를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나를 객관화시키는데 필요한 정보만 한번 간단하게 드려보겠습니다. 자, 본능은요, 이 단어가 조금 생소하시니까 제가 아는 단어로 이렇게 전환시켜서 설명드려보면, 본능은 다른 말로 에너지, 욕구, 재미, 뭐뭐 하고 싶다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의욕이 없다, 에너지가 좀 떨어진 것 같다, 이건 뭐예요? 예, 본능과 관련된 이야기죠. 나는 놀고 싶어, 뭐뭐 하고 싶다잖아요. 놀고 싶어, 이거는 본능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안에 있는 본능이 놀고 싶다, 혹은 먹고 싶다, 쉬고 싶다, 아주 본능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럴 때 초자아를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초자아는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자, 양심, 기준, 가치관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학생 같은 경우는 뭘 해야 되죠? 공부를 해야 한다, 뭐 이런 거죠. 운전자는 교통법규를 지켜야 한다, 이런 거거든요. 자, 본능은 놀고 싶은데 초자아가 공부를 하라고 자꾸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둘이 싸운다는 거죠. 그럴 때 짠 하고 누가 나타나냐? 바로 자아가 나타납니다.
자아가 이 다른 말로는 생각, 지혜, 관점. 2강 때 말씀드린 그 B가 바로 이 자아거든요. 이 자아가 중재하고 조율하고 협상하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본능과 초자아가 서로 다투고 있을 때 자아가 생각을 해서 조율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본능아 네가 놀고 싶지만 내일 학교를 가야 되니 숙제를 먼저 하고 그걸 하면 어때? 라고 하죠. 본능이 아니야 그래도 먼저 놀고 싶어 라고 하면, 그러면 노는 거는 1시간만 하고 그 이후 이렇게 하자 라고 자아가 중간에서 중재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자, 내 안에 내가 세 명이 존재해서 서로 이제 자기 원하는 걸 쟁취하기 위해서 이 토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없는 경우는 일체, 이제 본능, 자아, 초자아가 일체형으로 그냥 분리가 안 된 경우는 대체 누구의 그거 원하는 대로 가게 돼 있냐면 본능에게 따라가게 돼 있죠. 본능이 에너지를 갖고 있다 보니까 자아와 초자아가 만약 그 역할을 제대로 분리가 안 돼 있어서 못한다면 사람은 좀 더 본능적으로 살게 돼 있어요. 본능 안에 이제 뭐 감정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화나면 제어가 안 된다면 화나는 대로 뭔가 액션을 취하겠죠. 물건을 던진다든가 사람을 때린다든가 보복운전을 한다든가. 화가 치밀어 올랐을 때 그거를 제어해 줄 수 있는 또 다른 나의 자아와 초자아가 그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저희가 동물과 다른 이유, 동물과 사람의 차이는 이성이 있냐 없냐 차이라고 하잖아요. 자, 동물적으로만 산다면 그거는 사람이라고 부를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지금 세태가 좀 본능적으로 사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그 본능 안에는 성욕, 물욕, 명예욕, 권력, 여러 가지 욕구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 본인이 원하는 대로만 살다 보면 결국 타인에게 피해가 가는 거고 또 그 누군가는 희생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다 해서 이제 본능이 무조건 나쁜 거냐? 꼭 그건 아니에요. 본능이 있어야 저희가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는 거거든요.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해야 먹으려고 다음 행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본능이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이게 너무 지나치거나 또 너무 본능이 없어서 의욕이 상실이 있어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상태가 된다던가 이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자아와 초자아가 적절하게 조율해주는 그런 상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내 안에 내가 역할에 따라서 세 가지 존재가 있었는데 그동안에 그게 없었구나 라고 인지하시고, 이 본능의 나, 자아의 나, 초자아의 나가 어느 정도 분배가 잘 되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본자초감이라 이렇게 부르는데, 본자초감을 분리하고 자기를 객관화시키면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뭐냐면 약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동안에 내가 이상하게 나는 에너지가 떨어져서 본능이 정말 약했는데 자아가 이제 생각을 해서 그럼 나의 에너지 높이기 위해서 뭐를 해야 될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보면 자아는 좋은데 본능과 초자아가 자아에 비해서 약한 경우가 있죠. 저 같은 경우인데요. 저는 되게 자아는 발달돼 있는데 본능이 조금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그 홍보 영상 때 말씀드렸던 저의 단점이 게으르고 의욕상실이 때때로 있다라고 말씀드린 게 사실은 본능과 관련된 문제거든요. 그래서 본능이 왜 이렇게 자꾸 떨어지고 에너지가 떨어지고 뭔가 하기가 싫고 살기가 싫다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본능은. 본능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는. 그랬을 때 자아가 그럼 너 어떻게 해야 너가 에너지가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저의 단점인 그 에너지가 없는 상태를 에너지가 있는 상태로 전환하는 방법을 자아가 찾아낸 거죠. 그래서 그것을 활용했을 때 분명히 단점을 갖고는 있지만 사라지진 않아요. 갖고는 있지만 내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룸에 있어서 그것이 방해가 되지 않도록 자아가 잘 저를 케어해주고 매니저 역할을 잘 해준다는 거죠. 또 반면에 본능이 아주 좋은 사람이 있어요. 자, 어릴 때 특히 이제 바라보시면 우리 아이들 보세요. 본능이 아주 충만하잖아요. 에너지가 아주 충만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에너지를 발산하다 보면 하지 말아야 될 어떤 행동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본인 너무 놀고 싶어가지고 밤 늦게까지 잠을 안 자고 계속 논다. 에너지가 좋으니까요. 그랬을 때는 초자아는 뭐가 있죠? 내일을 살기 위해서는 오늘 적당한 시간에 잠을 자야 된다고 초자아거든요. 근데 그런 기준에 의해서 자아가 이제 본능을 설득합니다. 오늘만 노는 건 아니고 또 오늘 이렇게 잘 자고 나면 내일 새로운 해가 뜰 거야. 지금 자서 내일 더 많이 놀면 어떨까? 이렇게 이제 설득하는 거죠. 보통은 이제 아이들이 본능이라 하면 이 자아와 초자아의 역할을 엄마와 아빠가 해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이들을 적절한 그 기준에 케어하고 이렇게 제시함으로 해서 아이들의 습관을 하나씩 잡아가는 건데, 이게 이제 잘 되지 않으면 이 친구가 그대로 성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중학교 때까지도 친구들하고 밤에 이렇게 나가서 놀잖아요. 그럼 새벽 5시까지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는 이제 불안해가지고 전화하고 막 오면 또 잔소리하고 하는데 그 행동이 안 고쳐지는 거죠. 자, 어릴 때 귀가 문제나 또 취침 문제, 또 아침에 일어나야 될 기상 문제, 이런 부분들은 기초적으로 습관화되어 있고 규칙으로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시간은 뭐 꼭 일찍 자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아이와 이야기해서 요 정도 시간에는 이제 자는 게 좋겠다. 집안에서 어느 규율과 규칙이 정해져 있으면 아이들이 그 범위 안에서 자기 에너지를 쓰고 적절하게 끊고 절제하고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없는 친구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본자 초감 4개 중에 나는 어떤 게 더 약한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대체로 본능이 약하신 분도 있고 자아가 좀 많이 협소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아가 약한 분도 계시고요. 자, 걱정하실 건 없는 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강의 내용이 다 뭐를 확장시키고자 하는 거냐면 자아를 확장시키는 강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에 인지 능력이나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그 능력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몰랐던 걸 아는 것도 자아 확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아가 확장되면 어떻게 한다 했어요? 본능하고 초자아의 가운데서 중재를 한다 그랬죠. 그동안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자아가 열심히 풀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한번 체크는 해보시고요. 아, 뭐가 더 좋고 뭐는 지금 좀 부족하구나 라고 스스로 판단도 해보시고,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해보고 싶다 하시면 저희 카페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이 본자초감을 진단할 수 있게끔 40문항으로 제가 테스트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체크하시고 거기에 올려놓으시면 제가 결과에 대해서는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본능, 자아, 초자아 이 단어가 정말 저는 중요했거든요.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떤 기준이 있어야 사실은 해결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내담자가 왔을 때 이 본자초감을 검사해서 아, 이 친구는 의욕이 많이 없구나, 본능에 문제가 있구나 했을 때는 본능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미션, 또 본능을 에너지를 생성시킬 수 있는 어떤 미션들을 줌으로 해서 본능을 이렇게 업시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아, 내가 한 존재가 아니라 내 안에는 역할에 따라서 세 존재가 있었구나. 그래서 각 역할에 따라서 기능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됐구나만 인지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가 고프다, 이건 본능 욕구잖아요. 근데 배가 고픈데 계속 배가 고픈 상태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배가 고프다라고 느꼈을 때 자아가 생각을 하는 거죠. 오늘 짜장면을 시켜 먹을까? 아니면 그냥 밥을 해 먹을까? 그래서 이제 그걸 먹음으로 해서 욕구가 채워진다. 이게 우리 생활 패턴에 반복된 패턴입니다. 더 자세한 거는 케어 강의 때나 또 후반에 좀 한 번 더 본자초감에 대해서 언급할 내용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자기를 자기가 좀 매니지먼트 해본다. 또 변화하고 싶은데 막연했잖아요. 그동안에는. 어떻게 변해야 될지 몰랐는데 구체화로 원인을 콕 짚어서 결과로 분명히 반영될 수 있게끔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